응,
간다 정우가.
응.
프라카. 나이스. 강제로 쳐다보게 하기. 나이스. 빼.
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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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야 돼.
아, 아깝다.
컷.
나이스.
아, 이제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예.
공 쓰고,
기다리고 있는 것 봐.
어, 녹턴 하기 싫겠다. <laughs>
도발?
<laughs> 강제로 쳐다보라고.
소라카 공도 땄어.
어딜 날 봐.
어디가 나를 한번 쳐다봐.
오,
죽었다. 제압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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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오이.
녹턴 하루 종일 괴롭힌다고?
N.
홍대?
어, 되지, 되지. 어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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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저 도발 왜 이렇게 빨리 풀리냐?
뺄게. 튀어, 튀어, 튀어. 나 죽어.
아니, 또, 아니,
뭐야, 뺄 거야. 뺄 거야. 괜찮아, 나 이도 개빨라. 아우, 까비.
아이씨. 아,
아.
아이.
어, 지났어, 지났어. 내려갔다, 다 내려갔다. 저 아까 그 샤코랑 정글 내려갔다.
괜찮아.
진짜?
내가 타워 맛있게. 오케이, 여기까지.
샤코 간다, 샤코 간다, 일로.
아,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리 풀려? 뺄게, 뺄게.
헤르메스 아니야?
샤코 간다, 샤코, 샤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샤코 튀었다.
여기.
샤코 있다, 샤코 있다.
어, 내가 했어.
우와, 이 뭐야, 딜. 유리드.
내가 정구야, 빼, 빼, 빼.
또 가자. 가짜야, 걔 가짜야, 걔 가짜야.
내가 갈. 아우,
어,
오케이.
뒤져야지, 이 새끼야.
오케이.
나이스.
아우, 씨. 어, 맞았다, 쟤. 나이스. 에, 좀비한테 붙을 것 같아서, 상수로. 오케이, 도발. 아이.
나 돌파 많았어, 좋아.
어. 탈진 걸어놨어. 아, 까비. 오케이. W 쓰고 딜 할만.
나도 빠짐.
나도 반.
아, 막판만 하고 가요.